예나야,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다며? 해봐, 한번.
나는 아빠가 제일 사랑해요.
진짜요?
네.
아, 그래요? 아빠가 엄청 엄청 좋아요?
네.
네. 얼만큼 좋아요?
요만큼.
아, 그 많은 거예요?
네.
어, 그래요?
네.
어, 그러면 좀 전에 저기 했던 거 다시 한번 해주세요.
뭐야?
응, 아빠 사랑한다고 했던 거요.
나는 아빠가 제일 사랑해요.
<laughs> 그래요?
네.
<laughs> 아빠도요. <laughs> 아빠도 우리 예나 사랑해요. <laughs> 왜요, 왜? 응,
이쪽으로 갔는데 안 돼.
응. 잘 안 돼요? 그럼 뒤로 더 나갔다가 해봐요.
응.
뒤로, 뒤로. 응, 그렇죠. 아유, 잘하네요.